칼도 스마트하게 갈리네. 초간편 전동 칼갈이로 요리의 재미를 느껴보세요. 아, 너 지금 이거 알아야 해. 전동 칼갈이 머신 독일 기술 원터치 부엌 샤프너라는 진짜 혁신적인 제품이 나왔어. 칼 무뎌질 때마다 그 무거운 돌멩이 같은 칼갈이를 꺼낼 필요가 사라졌다고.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마법처럼 날카로워진다고. 독일의 정밀한 기술로 만들었으니까 믿을 수밖에 없지. 게다가 이 제품 덕분에 주방에서의 스트레스가 확 줄어든 거 있지. 친구들이 말하길 이제 칼 갈기가 정말 쉬워졌다더라고. 특히 독일 기술 덕분에 언제나 날카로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니까 너무 편리한 거 있지. 자주 쓰는 주방 도구지만 번거롭고 피곤했던 칼 가는 일이 이렇게 간단해질 줄 몰랐어. 정말 신세계야. 주방에서의 삶을 진짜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당장 써보는 거 추천할게. 주방에서 칼이나 가위가 무뎌져서 불편했던 적 많잖아. 이제 그 고민은 끝. 깔끔대장 전동 칼갈이를 소개할게. 이거 진짜 좋아. 버튼 하나만 누르면 칼도 가위도 순식간에 날카로워져. 매번 새 것처럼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그리고 이거 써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진짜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칼 갈 수 있다고 하더라. 특히 토마토 같은 거 얇게 썰 때 그 날카로움이 장난 아니래. 나도 얼른 하나 사서 써보고 싶어. 주방이 혁신적으로 변하는 경험 놓치지 마. 지금 바로 깔끔대장 전동 칼갈이로 업그레이드 해봐. 너도 칼 갈 때마다 귀찮았지? 이제 그럴 필요 없어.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진짜 혁신적인 아이템을 소개할게. 바로 GOHOME 전동 자동 USB 칼갈이 기계야. 이 제품은 USB로 충전해서 언제 어디서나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. 정말 신기한 게 번거로운 손작업 없이도 버튼 하나로 칼이나 가위를 날카롭게 만들 수 있거든. 특히 주방에서 요리할 때 너무 편리해. 우리처럼 바쁜 사람들한테는 딱 맞지 않아. 어업이나 외식업 같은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일반 가정에서도 시간과 노력을 확실히 줄여줘서 인기가 많아. 많은 사람들이 전동 제품으로 갈아탄 뒤 시간을 엄청 아끼고 손목 부담도 덜어졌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너도 얼른 GOHOME 칼갈이로 주방 환경을 업그레이드 해봐.